어디서 나온 건데?
여기 안에서, 시관 쪽에서. 튀기.
그죠? 이거 보면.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넘버원 설비업체 현해환경 그 파주에 있는 공장에 지금 나왔습니다. 이 파주 공장은 한 열흘 전에 저희가 작업했던 그 공장, 두 번째 공장인데요. 저희가 열흘 전에 너무 잘해줘서 한 번 더 저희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네. 딸깍 해주세요.
원장님 바로 갈게요.
네. 네, 싸주세요. 여기서 진입이 잘 안 되는데?
왜 안 될까?
꺾이는데 같은데?
슬러지가 딱딱해? 꺾인다고요?
네.
슬러지는 어느 정도 나와요? 많이 나와?
슬러지는 막 나오질 않아요. 노즐 좀 바꿀까요? 측면으로. 됐습니다. 쏴주세요. 스톱, 스톱, 스톱. 저기까지 올라왔대요?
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물은 안 빠졌죠? 허허. 아, 저기까지 올라왔대요.
예, 저기 안쪽까지 올라왔었어요.
그러니까 네, 빼면서 살살 살살.
네. 살짝 뺄게요. 지금 안 올라오죠?
네, 작업은 괜찮대요. 작업 상황은 괜찮대요.
스톱, 스톱. 얼마나 심해?
네, 심하게 올라와요, 심하게.
심하게 올라와요?
네.
기름물이 위에 올라와 있네. 안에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안쪽이 문제인 것 같아, 제 생각에.
안에서 막힌 것 같다고?
네.
그럼 안에서는 저거를 해요.
샤프트?
K9을 돌려.
K9?
네. 그게 나아. 해도 된대.
해도 돼요?
네.
일단 한번 밟아주세요, 여러분. 시관 쪽 먼저 해볼게요, 시관 쪽.
네, 여기 있을게요, 제가.
네. 아, 일단은 나가는 쪽 한번 먼저 해볼게요. 밟아주세요. 잠깐 스톱. 아,
막대기가 나온 거 나왔는데요.
이게 뭐야, 이게.
뭐가 나와?
이게 뭐야? 오이씨.
막대기?
이게 뭐야?
네, 지금 나왔어요.
어디서 나온 거야?
여기 안에서, 시관 쪽에서.
거기다 버려요. 물 흐름 어때요?
별로 안 나오네. 이상하다.
안쪽을 다시 해볼게요. 많이 들어갔는데? 거기 아직 안 올라와요?
참고로 우리 점장님이 일본어 전문이신데 뭐 한 말씀 일본어로.
네.
네,
すごい. 아유, 밟아주세요.
엄청 엄청 빨려요, 엄청 빨려요 지금.
잘 나와요.
네.
예.
터진 것 같은데?
네, 드디어 터졌습니다. 이거 저 일본어로 한번 해주시죠. 일본어.
すごい.
야, すごい는 대한민국의 <laughs> 웬만한 국민은 다 아는 거.
욕 같다.
아, 좀 구체적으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와리소. 물이 조금씩 맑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 스톱 해주세요. 탕수육이야, 탕수육. 아, 그 기름 덩어리예요. 네, 기름 덩어리.
물 잘 나옵니까?
네.
시원하네. 네, 또?
이게 기름이에요 지금? 진짜로?
네, 저 기름이에요, 다.
다 기름 덩어리.
네.
기름이 응고가 돼가지고 이렇게
찌꺼기 굳은 거.
네네. 심한 데는 이 배관 모양으로 통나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저번에 여기
물 좀 맑아졌어요.
수위는요?
괜찮아요. 네, 잘 빠지고.
방치? 방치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타보세요. 오, 어떻습니까?
저 밑으로 내려가네. <laughs> 저 밑으로 내려가요. 여기서 나와서 저 밑으로 내려가네요.
이쪽물 잘 빠져요?
네, 잘 빠집니다.
물이 통수가 돼서 뚫렸기 때문에 한번 관이 어느 정도 깨끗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시경 다시 들어갈 거고요. 네, 아까는 아예 빨개졌는데 슬러지 때문에 물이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저거?
넌 못 지나간다.
저 뭐야? 아, 덩어리가 있다 저기. 덩어리 발견.
완전 큰 덩어리다.
예, 지금 어마무시한 지금 덩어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쏘겠습니다.
잠깐만 떼주시고 카메라 잠깐 볼게요. 그 방향 제가 잘 안 보여서.
여기서 이제
거기 있죠?
여기서 쏘시자마자 이제
한번 쏴주세요. 네, 보면서 쏴야 되겠다. 쏴주세요. 스톱 스톱. 좀 더 빼야 되나? 쏴주세요.
4단계.
아이씨, 쪼개졌다 이거. 스톱! 쏴주세요. 야, 되게 안 나오네. 스톱, 스톱. 더 빼야 되나? 쏴주세요. 어이씨, 꿈쩍 안 하네. 스톱, 스톱. 야씨, 뭐야 쟤. 어우, 와, 진짜. 나왔나?
아니야, 나온 거다. 나왔어, 나왔어.
쏴주세요. 스톱. 잠깐만요. 덩어리가 좀 나왔어요.
그거예요?
잘려서 나온 것 같아요.
봐봐요.
꺾이는 데 있는데.
꺾이자마자예요. 그렇지, 꺾이자마자예요.
밟아주세요. 좀 갈리는 것 같아요. 갈리는 것 같아요. 위치가 딱 거기 같아요. 어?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앞에, 맞아, 바로 앞에 지금 나온 것 같은데.
카메라 빼고. 쏴주세요.
써줄게.
응. 스톱, 스톱.
이쪽은 지금 엘보야. 엘보.
튀기.
와,
스톱. 덩어리. 이거 보세요. 이 덩어리.
이렇게 심한 게 지금 들어가 있으니 배관이 당연히 역류가.
다 나온 것 같아요. 카메라를 볼게요. 카메라 넣습니다.
배관 다 여기는 약간 구배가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아까 슬러지 있던 거 떨어졌고.
됐습니다.
네, 관청소는 지금 다 끝나고 내부 배출용 지금 물청소 깨끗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자꾸 막히고 그랬었는데 그게 이제 내시경이랑 고압세척 통해 가지고 깔끔하게 해소돼서 너무 만족하고 100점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